거죠. 자, 1부 1장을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막혀요, 사실. 여기서부터 막힙니다. 1부 1장 첫 줄이에요. <laughs> 1부 1장 첫 줄이에요. 책 보시면 나옵니다. 와, 석 달 걸렸어요. 이 세 줄 해석하는데. <laughs> 이거를 주석을 달아드려야 되나? 부터 해가지고요. 이걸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나? 해가지고 7명이 머리 싸매고 한 석 달 동안을 카톡이든 제가 찾아가서든, 아니 나중에는 철학 박사님, 철학 교수님을 찾아가가지고 이걸 좀 해석을 해달라고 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많이 헤맸어요. 근데 이거 그냥 사실은 쉽게 얘기하면 됩니다. 우리나라 속담이 좋은 게 있어요. 자, 외눈박이가, 두 눈 뜬 사람이 외눈박이 마을에 가면 뭐다? 예, 그거예요, 그냥. 예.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천문학자라고 지금 돼 있잖아요. 천문학자는 예전에 점성술가를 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점 보는 사람들, 이런 거 찾아가는 거, 이런 거에 찾아가는 거에 불성실한 사람은 그냥 미친놈이다. 맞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무속으로 비교를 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자기가 모시는 신한테 기도 안 하는 무속인은 뭐다? 정신이 좀 이상한 거지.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인이 보기에는 이런 어떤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천재는 좀 이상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논리가 있다. 근데 그 중에 더 뛰어난 사람은 이 두 비유를 잘해서 대중에게 설명해 준다. 이 얘기입니다. 그냥 이 얘기예요. 근데 이걸 철학적으로 보면 괴테까지 들어가야 돼요. 이 괴테가 나오는 어떤 예술가의 문제, 예술가의 딜레마라고 해서 괴테가 얘기한 게 있거든. 거기까지 가야 돼요. 근데 그걸 내가 주석을 달면 이게 무슨 책이야 도대체 싶어서 거기까지는 주석을 안 단 겁니다. 아이고. <laughs> 지금 생각해도 그냥 어우. 자, 그리고 이제 책을 보면서 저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쭉 가다가 보면은, 자, 아울러 오컬트주의는 일반인의 삶에 필요한 능력 또는 오컬트 자체의 영향에서 통하는 입증, 원칙, 지식 어느 쪽과도 조화를 이루는 일이 드물다. 뭐냐면은요, 오컬트가 원하는, 그러니까 오컬트를 알므로써 벌어지는 효과와 오컬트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기대하는 효과는 다르다. 그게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다, 거의. 그게 뭐냐면 이걸로 돈 벌려고 하지 마라. 이걸로 뭐 행운이 온다, 뭐 애인은 만난다, 뭐 좋은 집을 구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행복과는 거리가 먼 이야기다. 이걸 이미 일부에서 선 긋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 여기서 이제 대부분 나오죠. 이거 배우면은 뭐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들은 <laughs> 전부 다 일단 반이 태반 이상이 걸러지는 거예요. 먼저 쓴 사람, 만든 사람이 그런 얘기를 안 했다는데, 예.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 아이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로 비판을 하냐면요. 이것도 원래는 라틴어인가 불어인가 원어로 적혀 있을 거예요. 별의 주인이 된 현명한 형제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장미십자단의 수장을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모든 오컬트 단체는요, 장미십자단과 성당기사단의 후신을 자처했어요. 그래서 라이더 웨이트가 속한 이 황금여명회도 그 Hermetic Order of Golden Dawn, 헤르메스 주의를 따르는 황금 여명회인데 그 앞에 장미십자회의 진정한 후계인 Hermetic Order of Golden Dawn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그 토트 덱 같은 데 보면은 뒷면에 십자가 이쁘게 붙어 있죠? 그게 이제 얘네가 얘기하는 장미십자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이거 규정 못 내린다. 이 정도 되는 사람 와야 설명 다 해줄 수 있다. 거꾸로 이거 반대로 뒤집어서 해석을 해보세요. 지금 많은 연구자들이 떠들고 있는 그것들은 전부 다 아닌 거다. 그러니까 시작부터 비판으로 엄청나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쭉 가다 보면은 서약의 비밀 유지라는 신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근데 제대로 얘기하고 싶어도 비밀 서약을 했기 때문에 밝힐 수가 없었을 거다. 반대로 뒤집으면 또 뭐예요? 지금 뭐 비밀을 오픈하네 전수하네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상한 사람들이다. 계속 그거를 찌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광고 얘기 좀 나오죠. 예. 보헤미안 타로 최근에 내가 감수했는데 사 하는 이야기 좀 나오고, 예. 그리고 이제 나옵니다. 이제 18페이지인데 18페이지 맨 윗줄이에요. 내가 소정의 존경을 표하는 몇몇 사안의 진위를 밝힐 수 없다는 점을 시인해야 되는 것이 여러모로 안타깝다. 이건 뭐냐? 나도 여기에 속해가지고 다 밝힐 수는 없어. 이거 전체 깔아놓고 가는 거예요. 이 사람도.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인정하고 가니까 거꾸로 신뢰를 얻게 되는 그런 흐름이죠. 그리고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타로 카드 배우실 때. 네. 그냥 상징을 봐라. 이 상징이 이제 심볼. 예. 그냥 단순한 기호나 뭐 언어 이런 거가 아니다. 상징에만 집중해라. 그러면은 일단 70%는 통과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 주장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라이더 웨이트 덱은 이거에만 집중해서 만들어졌거든. 아까 전에 질문하실 때 수리양 얘기 하셨잖아요. 네, 그냥 상징으로 보면 돼요. 그냥 모든 내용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딴 거 얘기하지 말아라. 나는 그리고 상징만 얘기하겠다라고 아예 선 확실하게 긋는 거고. 자, 성경 묘사죠. 모르시는 분? 근데 모를 수도 있어요. 이거 묵시록입니다. 이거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이게 다 밝혀질 일은 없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왜 우리 야구 팬들 계시면은 좋은 묘사 있지 않습니까? 이 팀은 지구가 멸망해도 안 된다. 그거랑 똑같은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타로 카드에 담겨있는 뭐 어떤 신비주의나 아니면 걔네들이 말하는 어떤 뭐 위대한 어떤 섭리나 그런 법칙들은 안 밝혀진다. 근데 뭔 밝혀졌다고 뭐 얘기를 하고 앉아있냐 하고 이제 성토하는 비유죠. 그러니까 비아냥거리는 겁니다. 이런 비아냥이 나중에 자기 얘기할 때는 좀 줄어드는데 참고문헌을 보시면 거의 코미디 레벨로 들어가요. 제가 진짜 참고문헌 하면서 진짜 작업하다 중간에 의자에서 미끄러져서 넘어질 정도로 웃은 적이 많아요. 뭐 말을 이런 정도로 하나 싶을 정도로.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이 이야기가 왜 들어갔냐면요. 이 당시에 가장 열풍이 불었던 주장이 타로 카드는 이집트에서 왔다 해가지고 이집트의 상형 문자의 신비가 어쩌고 이게 뭐 태양신 라의 어쩌고 뭐 호루스의 어쩌고 막 떠들어대면서 책 팔고 있던 애들이 많아요. 에틸라도 그 중에 하나였어요. 네, 에틸라도 그랬고 파푸스도 그랬고 이 주장을 안 받아들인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대놓고 그딴 거에 비교하지 마라. 이거 때문에, 이 문구 때문에 이 사람도 결국엔 황금여명회가 마음에 안 들어서 탈퇴한 겁니다. 왜냐하면 황금여명회에서는 이시스제이라고 해가지고요. 마법 지금은 저희가 하이 매직이라고 부르는데 이 당시에는 ritual magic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마법 의식이라고 하는 그 스테레오타입 있지 않습니까? 막 뭐 마법진을 그리고 거기에다가 뭐 우중충하게 막 두건 뒤집어 쓰고 뭐 어쩌고 저쩌고 중얼거리는, 혹시 뭐 대충 아시죠? 그런 의식을 합니다. 실제로. 그리고 메이저 카드의 묘사에도 좀 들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그 상형 문자 따위로 뭐 하지 마라. 역사적으로 증명도 안 됐다. 하면서 이제 그 이집트 기원설을 일단 부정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언급하는 모든 연구자들은 무시하는 건 됩니다. 실제로 이집트 내용은 없어요. 타로 카드에. 그냥 이집트를 테마로 뭔가를 했다 정도겠죠. 이집트에서 타로 카드가 왔다는 일단 쉽게 얘기하면은 중화 5,000년의 신비로 우리가 아주 막 죽여주는 만병통치약이 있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야기가.
이해되시죠? 단방에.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중화 5천년이랑 그럼 우리가 중화 5천년 하면은 아유 그래 중화 5천년 전부 다 문혁대가 없어졌잖아 <laughs> 하고 비웃고 넘어가지. 문제는 이겁니다. 그거를 대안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은 알비파 기원설을 얘기해요. 알비파는 뭐냐면은요. 인체는 그냥 그 악마의 우리 그 하늘이 주신, 그 신이 주신 영혼을, 순수한 영혼을 가두는 육신의 그 주박이다 라고 얘기한 그 파벌이에요. 그래서 극단적인 금욕주의를 하고 공동체주의, 그러니까 신앙촌 같은 걸 만들고, 그러니까 성행위는 죄악이다, 번식도 죄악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극단적으로 가서 나중에 전부 다 교황이, 왜냐면 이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했으면 그냥 좀 유별난 놈들이다, 그냥 수도회인가 보다 하겠는데 문제는 교황을 공격을 했어. 그래서 이단으로 싹 다 인종 청소를 당해요. 남아나질 않습니다. 이쪽 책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알비파라고 이제 이 사람은 주장을 한 건데, 이 주장은요 당대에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알비파 기원설도 아니에요. 이 사람이 이집트 기원설을 대체할 걸 찾다 보니까 그냥 거기다 댄 겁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대 연구자 중에 알비파 기원설을 지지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전혀 없고. 그러니까 여사제 카드를 알비파 교회가 아니라 딴 걸로 이해하셔야 돼요. 이건 이제 여사제 카드에서 이제 언급이 되죠. 그리고면서 이제 알비파 교회의 그 지역의 워터마크에 뭐 어떤 그게 있다, 뭐 어쩌고 얘기를 하는데, 워터마크가 뭐냐면은요, 그 혹시 그 저작권 같은 거 보시면은 견본 파일에 밑에 이제 견본 뭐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서로 빛나는 숲 출판사, 서로 빛나는 숲 출판사 이런 식으로 해서 복사 못하게 하는 그 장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그 인장 비슷하게 어디서 생산됐다 혹은 뭐 어디 메이커다 라고 표시해주는 그런 작업인데, 거기에 숨겨진 무언가가 있다고 이 사람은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뭐에 동의하면, 그 이제 헤일리라는 사람, 토마스 헤일리인가? 아무튼 그 사람이 그런 주장을 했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읽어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권하는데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알비파 기원설이 틀렸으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그런 사람도 있었고 저런 주장도 있었구나 하고 가볍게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역사에 대해서 긴 말은 안 할 거야 라고 하고 넘어가는데 1부 4장 보시면 머리가 어질어질 하실 겁니다. <laughs> 1부 4장이 전부 다 역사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아무튼 그건 이제 나중에 그냥 간단하게 넘어갈 거예요. 1부 4장은 거의 다룰 내용이 없는 상황이거든. 다행히도 이제 1부 1장을 후루룩 넘어갔는데 <laughs> 1부 1장까지 해서 이해가 안 되거나 아니면 좀 이 구절은 그럼 뭐예요? 하고 이제 물어보실 내용이 있으시면은 책 보시면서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 궁금하시면은 그때그때 질문하시면은 제가 정리해가지고 한 번에 답을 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 저희가 정확하게 20페이지 읽었어요.